버섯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 게다가 위생적인 포장까지 한 번에 책임지는 송일품. 송일품은 다섯 가지 버섯을 식품화로 선도하는 버섯 전문 브랜드입니다. 몸에 좋은 다섯 가지 버섯을 한 번에 백 퍼센트 국내산 버섯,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삼성화재 소비자 보험에 가입된 제품이라 믿고 드실 수 있는 제품. 이제 송일품 오버차, 상황 오버턴이 여러분 곁을 찾아갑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조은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남자 유승민입니다. 운동 좀 하고 왔더니 목이 좀 칼칼하거든요.
잘하셨네요.
주시죠?
이미 알고 오셨나 봐요.
음.
<laughs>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아주 건강에 좋다고 하는 상황 오버차입니다. 우리 승민 씨가 이미 알고 계셨어요.
네. 자,
티백으로 이렇게 물에다 우려서 드시면 되는데요.
제가 좀 맛을, 어, 맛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따뜻하게 드셔도 좋고 시원하게 드셔도 좋고 구미에 알맞게끔 드시면 됩니다. 어때요?
건강함을 제 몸에 에너지 넘치게 쭉 흡수가 되는 그런 느낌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섯 향이 나는데 정말 다섯 가지의 향이 나고 있어요.
음. 상황버섯이 들어가 있고요.
네.
영지버섯.
그리고 차가버섯, 그리고 노루 궁뎅이버섯, 그리고 눈꽃 동충 하초버섯, 굉장히 귀한 버섯들만 저희가 준비했는데 그냥 이렇게 봉지 이렇게 뜯으셔서 걸어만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왜 제가 걸어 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리냐면은 우리 많은 티백들 집에서 우려내서 드실 거예요. 근데 이게 스탬플러가 찍혀 있고, 그리고 위에 또 인쇄되는 것들도 있고, 그리고 먹다 보면 이렇게 우려다 보면 이게 쏙 빠져서 불편한 점이 많은데, 이거를 이렇게 걸어만 두시면은 정말 편리하게 드실 수가 있고, 음.
어. 맞아요. 네. 음. 요 손잡이 부분도요, 다 천연 펄프 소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 인체에 무해하다는 거, 물도 드시면서 영양 성분까지 같이 챙겨 드시는 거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요즘 운전하시는 분들 보면은 차에 물이 없어서 아, 이거 마시고 싶은데 어떻게 먹지 또 고민하시는 분 계실 텐데, 저희가 또 이렇게 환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음. 음.
우리 상황 오버 환인데 한 열다섯 알 정도에서 스물 알 정도만 집어서 그냥 입에 편하게.
야. 음.
음.
그냥 평소에 우리가 먹는 식품이라고 드시면 되니까 물에다가 드셔도 좋고 이렇게 승민 씨처럼 그냥 꼭꼭 씹어 드셔도 돼요.
음. 고소합니다. 정말 고소하기 때문에 제가 먹어보니까는 와, 버섯의 향기가 제 몸속에 그대로 들어온다는 거.
음. 음. 아. 꽉꽉 채워드리죠.
네, 티백으로 마시는 거는 시원함을 갖는다면은 환으로 씹어먹는 이 버섯은 자연의 맛, 그리고 건강한 맛을 그대로 제 몸에 흡수된다는 그런 느낌입니다.
음. 음. 네.
왜 만들었을까요?
궁금하시죠?
네, 그래서 자, 대한민국 상황버섯, 영지버섯, 눈꽃, 동충, 하초버섯, 그리고 노루궁뎅이, 차가버섯이 함유가 돼 있는데 이 다섯 가지 버섯은 말 그대로 우리 몸에 면역력이 떨어지지 않기, 면역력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이 다섯 가지 버섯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laughs> 차가버섯. 많다. 가장 중요한 것 같기도 해요, 그게.
음.
네, 맞아요. 이런 고가의 다섯 가지 버섯들을 구매해서 달여서 섭취하기까지는 많은 시간하고 비용이 들이는데 오늘 요 차 한 잔의 티백 하나로 누려보실 수 있는 이 여유로움.
자, 바쁜 현대인들이 고가의 다섯 가지 버섯을 쉽게 섭취할 수 있도록 정말 개발이 된 건데 정말 편리하게 바로바로 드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송일품 상황 오버차를 왜 섭취를 해야 되는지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왜? 네.
네, 많은 분들 요즘 건강 생각하시는데 면역력이 떨어지는 우리 몸, 우리가 지켜야 돼요.
왜? 음. 음. 어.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주는 양질의 상황버섯, 영지버섯, 눈꽃 동충, 하초버섯, 노루궁뎅이, 차가버섯.
와.
저는 이 버섯 이름을 더 자꾸 예, 왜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쉽게 만나볼 수 있는 버섯이 아닙니다.
네. 어.
카페인이 전혀 들어있지 않아서 많이 드셔도 전혀 무방하다는 거. 네.
와.
그리고 착한 대한민국 버섯차이며 손잡이 부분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정말 편리하게 우리 컵에다가 걸 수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도 편하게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버섯이거든요.
네. 음.
송일품 상황 오버차 티백으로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에 오벗 환까지 이렇게 올리는 게 바로 A타입이죠.
네, B타입은요, 하나가 더 올라갔습니다. 고객님, 이 상황 오버차의 티백은요, 한 박스에 삼십 티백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 국기를 이 안에 새긴 이유는 상황 오버차 다섯 가지의 버섯이 백 퍼센트 대한민국 국산이라는 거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만큼 믿음을 충분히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박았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가족 건강함을 위해서 혹은 내 주변 지인들에게 어떤 선물을 할까 고민이 드셨다면 이제는 건강함을 담아 만든 송일품의 상황 오버차와 오버탄을 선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상황 오버차 오버탄 믿을 수 있는 송일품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송일품이 자신있게 선사하는 오버차와 상황 오버탄은 삼성화재 소비자 보험에 가입된 제품입니다. 자연의 선물, 이제 버섯으로 내 소중한 사람에게 건강을 선물하세요.